조금 오해받을 소지도 사실은 있었다고 봐요, 이거는. 근데 최민희 의원 말에 따르면 사랑재는 원래 예약이 안 됐었었는데 갑자기 비어있는 자리가 하나가 나와서 그 기간에 했는데 그게 이제 마침 국감 기간이었다.
음.
이분은 되게 철저하게 이런 걸 관리를 하셔가지고 개인적인 이득을 취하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았는데 이거를 또 국민의힘에서는 뇌물죄로 고발하겠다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이걸 뇌물죄라고 볼 수 있습니까?
뭐 뇌물죄야. 있는 놈이 많이 냈고 뭐 그렇겠지.
자, 어.
여기 아디치라는 사람이 저런 농담을 하네. 양자가 그런 양자겠냐 이러고 있어. 예, 가, 알려줘서 감사합니다. 예.
나경원 의원 자신의 페이스북에 직위를 남용해서 피감기관과 대기업, 언론사로부터 사실상 축의금을 갈취한 최민희 위원장은 단순한 경조사 차원을 넘어선 권력형 부패행위다. 그리고
니네 매관매직한 거나 빨리 밝혀. 김건희부터 해가지고 매관매직 한 거 뭐 나경원 너는 그냥 어? 기름을 뭐 일억 오천만 원치 너도 그러대 장갑차 타고 다녔냐. 그런 거 똥 묻은 애가 하품하는데 입냄새 난다고 그러는 거랑 똑같아 그냥.